뭐가 뭘 하려는지 궁금하네요. 꽤 바빠 보이죠? 뭐, 조심해요. 어, 뭐, 괜찮아요? 맞아요. 나무가 오래 버티지 못할 거예요. 알겠어요. Maverick을 데려올게요.
호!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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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안녕하세요, Maverick. 새로운 서스펜션인가요?
아마라랑가? 아마랑에나?
뭐가 위험에 빠졌어요.
어?
차를 몰다 절벽 끝에서 나무 위로 떨어졌어요. 도와줄 수 있나요?
어? 하! 나는 사람이요.
미아를 부른다고요?
아하! 응?
미아는 출장 중이에요.
나는 사람.
그래요. 마일로와 미치가 도울 수 있을 거예요.
음. 어?
거기 나무가 있어서 정말 다행이었어요.
어?
좋아요.
어?
그럼 출발!
아하. 음? 어? 어. 응?
음, 오늘은 쉬는 날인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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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 Maverick이 도움을 요청하고 있어요. 꽉 잡고 있어요.
어.
어?
Maverick이 마일로와 미치를 찾아야 해요. 도와줄 수 있나요?
Yay!
혹시 집에 있는 거 아닐까요?
아마랑. 음? 가봐?
집에도 없네요. 증거를 찾아보죠.
E
이 흔적을 추적할 거예요. 좋았어요.
Ah.
아마랑에라?
Ah.
어?
자, 흔적이 여기서 멈췄어요.
나는
선크림인가요? 그렇다면 정답은 하나죠?
음?
맞아요. 바로 해변이에요.
음.
어우, 마컴이 맞아요. 몬스터 마을에는 여러 개의 해변이 있죠. 어느 해변에 있을까요? 햇볕이 가장 쨍쨍한 해변이라고요? 좋았어요.
Huh? Wow. Hmm? Yeah.
여러분, 당장 도움이 필요해요. 뭐가 절벽 나무에 갇혀 있어요. 지금 당장 구해야 해요. 어서 출발해요. 뭐, 조금만 기다려요. Maverick의 친구들을 데려오고 있어요.
아하. 아마가로가?
오, 미야!
음.
와, 와줘서 고마워요. 어떻게 알고 온 거죠?
Blah.
어, 마을에 아무도 보이지 않아서 Maverick의 모니터를 확인했군요.
B.
정말 다행이었어요.
U.
정말 고마워요, 미야.
Hey, hey.
잘 있어요, 여러분.
Oh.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 안녕하세요, 미란다.
Ah.
참 좋은 날이죠?
<laughs> Huh?
그런데 저 윙윙거리는 소리는 뭐죠? 들리나요?
Don't know. Hmm.
저기 저 큰 바위에서 나는 소리 같아요. Oh no! 미란다, 바위에 붙어버렸어요. 아마 주위에 도울 친구가 있을 거예요. 안녕하세요, 마일로. 안녕하세요, 미치. 미란다가 산에 있는 이상한 바위에 붙어서 움직이지 못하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Maverick. 바퀴를 점검하고 있네요. 미란다가 도움이 필요해요, Maverick. 안녕하세요, 마이크.
Baba, badabu.
미란다가 큰 바위 근처에 갔다가 찰싹 붙어버렸어요. 도와줄 수 있나요? 좋아요. 어서 가보죠. 모두 뒤로 물러서요. 너무 가까이 가면 미란다처럼 바위에 붙을 수도 있어요. 아, 친구들, 미란다를 서로 돕겠다고 다투는 건가요? 동전을 던져 정한다고요? 하, 계획대로 되는 게 하나도 없네요.
왜냐면 하, 나네요.
마일로, 안 돼요.
Maverick이 도착했어요. 함께 도와줄 마이크도 같이 왔고요.
Mama, Minama.
안보 비비 리리마리 바보 리리마리 바보.
Mama, Mama, pata.
힘이 센 마이크가 친구들 모두를 당길 수 있지만 블레이드가 금속으로 되었어요. 우리 모두 머리를 맞대고 좋은 아이디어를 생각해보죠.
어머, 어유.
그냥 비유적 표현이에요, 마일로.
어, 어,
음. 음.
어? Barabu.
이 바위에서 미란다와 마일로를 떠내려면 마이크의 블레이드가 필요해요. 어떤 방법이 좋을지. 어떤 방법을 써야 마이크가 바위에 붙지 않을까요?
Ha.
어, 잠깐만요. 그건 알루미늄 호일인가요?
어, 어.
알루미늄은 자석에 붙지 않아요.
Down.
그렇다면 이 알루미늄 호일로 마이크의 블레이드를 감아서 친구들을 떠내는 건 어떨까요?
응? 아우.
Merera?
충분해요, 마이크.
Mama.
자, 이제 미란다와 마일로의 뒤로 가서 밀어보죠.
Lama. Lilala.
아.
Mama.
하하.
와, 해냈어요.
어.
Hey.
에헤헤.
Ha.
마일로, 동전 여기 있어요.
아, 하하.
Ha ha ha. Hey.
오.
친구들, 시간이 딱 맞게 구조됐어요.
Ha.
지금 해가 막 지고 있어서 곧 어두워질 거거든요. 즐거운 저녁 보내요, 여러분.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
아.
여러분, 서둘러요.
아. 아하.
잘했어요, 뭐. 우와, 멋진 샷이에요, 맥스.
어.
Uh.
Uh. Oh. Ew.
배구 경기를 하러 누가 왔는지 봐요.
Oh.
아, 맥스는 마리랑 하고 싶지 않은 것 같은데요. 너무 어설퍼서요. 지난번에 배구 경기를 했을 때 공을 나무 위에 던졌잖아요.
Manamina. Bo mananima. Marabaliba. Hmm.
오늘은 운이 좋은 것 같네요, 마리. 참여하게 됐어요.
Ah. Hmm.
마리, 그게 우리 하나밖에 없었던 배구공이었어요.
Uh, uh, Hmm.
세상에, 마리, 정말 사고뭉치네요. 우리 Maverick을 불러서 도움을 구하는 게 어떨까요?
어. 음.
그거 내려놓고 안에 들어가는 게 좋겠어요, Maverick.
아하.
어설픈 마리가 맥스와 모의 배구공을 바다에 던졌어요. 도와줄 수 있나요? 힘내요, 마리. Maverick이 오고 있어요.
마리가 맥스와 모랑 배구를 하고 있었는데 공을 너무 세게 쳐서 바다로 들어가 버렸어요. 자, 공을 어떻게 꺼내야 할까요?
Oh.
어, 저기요. Maverick은 어디 갔나요?
Uh-huh.
오, Maverick, 뭐 하고 있어요?
Oh.
빨리 비켜줘요, 마리.
Whoa.
어, 왜 그러죠? 바퀴가 걸린 것 같네요. 움직일 수 있어요? 안 된다고요? 어, 이런. 그럼 마리가 들을 수 있게 경적을 울려야겠어요.
Uh.
Maverick한테 큰 일이 난 것 같아요, 마리.
Yeah.
서둘러요, 마리.
Ooh.
우리 어떻게 빨리 해야 해요.
Wow.
잘했어요, 여러분. 맥스와 모에게 배구공을 받으러 오라고 말해야겠어요.
Huh? Oh. <laughs>
와우, 마리, nice shot. 경기 즐겁게 하도록 해요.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
Mosi a no monaka teke tsemosa manaba no Miki no kome no seketama no omira keda o ne.
안녕하세요, 마컴.
Hey!
음, 혼자인 거 알죠?
<laughs> Mm mm mm.
오, 새로운 워키토키네요. 좋았어요.
Yeah! Manaba no.
오, 맥스인가요?
Ah ha ha ha.
어디 있어요?
Mm-hmm.
산에 혼자 올라갔다고요? 위험하지 않나요?
Ha ha ha.
그리고 좀 무섭기도 하고요.
Mm mm mm. Manakara!
어? 뭐였죠?
Ah! Ah! Ah!
어어, 저, 저, 저게 뭐죠?
Ah, oh no! Perché? Pidi.
이, 이, 이상한 일이 발생되고 있어요, 말콤. 빨리 Maverick을 불러서 도움을 요청해요.
Ah, mhm.
<laughs> Hey.
Hmm. Ha.
Ah.
Ah. Hey.
<laughs>
Ha.
안녕하세요, Maverick. 많이 재미있어 보이지만 산 위에 긴급 상황이 생겼어요.
Ah. Uh.
말콤이 보낸 신호일 거예요.
Oh, Minamo.
Huh.
말콤이 맥스랑 워키토키로 말하고 있었어요. 바로 그 후에 큰 퍽 소리가 있었고 다른 이상한 소리가 들렸어요. 그 다음에는 조용해졌었고요. 더 이상해져요.
Perché?
맥스가 올라간 산에 이상한 빛이 나타났어요. 말콤이 산 밑에서 만날 수 있대요.
Huh. Ah.
도와줄 수 있겠어요?
Hmm. Huh.
Oh no! Ah, no! Ah!
Na ba ba ba.
매버릭과 미아가 도우러 왔어요, 말콤.
Ah! Mana bene mabutika mo.
저 빛을 좀 봐요, Maverick. 정말 이상하죠?
Oh, oh.
Oh.
Ba da ba oo. Mama.
Ah. Ah.
좋은 생각이에요, Maverick. 미아가 하늘에서 더 잘 볼 수 있을 거예요.
Hmm.
자, 조심해요, 미아.
Uh. Uh. Ooh.
Oh no! 유에프오가 맥스를 납치하러 빛을 내리고 있는 것 같아요.
Oh.
Ah. No. Ah.
Mama. Ooh.
네? 그 이상한 빛이 맥스에게서 나오고 있다고요?
Hmm.
말컴이 맥스를 찾을 수 있게 달빛을 거울로 반사하고 있었던 거라고요?
Mm-hmm.
아, 휴.
Yeah.
Oh.
정말 다행이군요. 그럼 빨리 가서 구해주도록 하죠.
Hey.
Ha ha.
Aw.
Hey.
우리에게 많은 걱정을 줬어요, 맥스. 괜찮아요?
Alibu, Okana, Okanama, Manaki, Manamao.
걸려 넘어져서 워키토키를 떨어뜨렸다고요?
Aha. Makirahu.
Ah. Monaka take it
말컴은 맥스가 유에프오에게 납치당하는 것으로 생각하고 있었어요.
Oh. Uh-oh. <laughs> Mama.
Hey.
Yoo-hoo.
Oh.
<laughs> 좋았어요, Maverick.
Haha.
맥스가 괜찮다고 워키토키로 말했다고요?
네.
<laughs> 참 재밌어요, 두 분.
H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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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
Ha.
도와줘서 고마워요, Maverick, 미아.
Hey.
Mm-hmm.
잘 있어요, 여러분.
Bye.
통신 끝.
Ha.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
Uh-huh. Wow. You. <laughs>